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월 십오일 연중 제육 주간 화요일 마르코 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려 그들이 가진 빵이 배 안에는 한 개밖에 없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주의하여라. 바리사이들과 누룩과 헤로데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하고 분부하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자기들에게 빵이 없다고 서로 수군거렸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빵이 없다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도 완고하냐? 너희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너희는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빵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주었을 때 빵 조각을 몇 광줄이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열둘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빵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주었을 때에는 빵 조각을 몇 바구니나 가득 거두었느냐? 그들이 일곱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가장 높은 봉우리에 올라 태양을 마주하며 아침 첫 기도와 미사를 봉헌하는 그런 감격적인 순간을 기대하며 산에 오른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례 준비를 맡은 형제가 깜빡하고 제병을 놓고 왔습니다. 그 형제가 사색이 되었음은 물론이요. 미사를 봉헌할 수 없게 된 형제들 모두 강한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불만과 불평은 순식간에 형제애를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서로 사랑하리라는 뜨거웠던 결심과 밀어주고 당기며 힘을 북돋워줬던 조금 전까지의 모습이 몹시 부끄러워졌습니다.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어버렸던 제자들의 모습은 분명 주어진 책임을 다하지 못한 잘못입니다. 책임을 맡은 형제가 자신의 몫을 소홀히 하면 그 어려움은 공동체 구성원 모두가 함께 감내해야만 합니다.
그렇지만 비난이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리사이의 누룩은 이럴 때 경계해야 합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온 사랑이 아닌 스스로를 드러내거나 상대를 판단하기 위한 사랑의 규정들은 그릇된 감정만을 부풀릴 뿐입니다. 산 정상에서 모두가 허탈해하고 있을 즈음 한 형제 한 명이 원장 신부님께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오늘만큼은 일과의 시작이 아니라 하루의 마무리로 저녁 미사를 드리면 좋겠습니다. 평화는 걱정을 넘어 이렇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내 방식에만 머물러 있을 때 걱정거리도 많아집니다. 한국 순교복자 성직수도회 류지인 야고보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